뭐 면허상에서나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문제는 없고, 또 이제 차량에 대한 과태료나 이런 부분들은 또 따로 조회는 해봐야 되겠지만은
예, 하나도 없어요.
예,
그거는 지금 당장에는 중요치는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예.
기간이 내가 3월 14일까지인가 내는 기간이 있어요.
네네. 네네.
하나.
아, 그렇게 되죠.
그것도 6개월 후에 나오대. 또 되게 나오대. 그 파주에서 걸린 거예요, 파주.
일단 뭐, 예. 어찌됐든 뭐 그런 거는 지금 현재 당장에 문제는 없으시고, 사장님은 또 그 30만 킬로로 알고 오셨거든요.
예, 내가 40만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조금 생각이 그렇죠, 그렇죠.
여기 <laughs> 이사님한테 다 30만이라고 해서 얘기 들었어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잠깐 명함 좀 한 장씩 드리고.
아, 뭐, 키로수는 막 그렇게 크게 뭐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10만 킬로는 좀 크기는 하죠.
아니, 영업용이 뭐 그렇지 뭐.
<laughs> 10만 킬로. 예, 그러니까
예, 예, 영업용 20만 대하고 40만하고는 엄청 차이 나네요.
네. 아, 뭐
20만 원대는 뭐 새 차나 거의 비슷하지 뭐.
예,
일단은 뭐 키로수 차이는 그런데 이제 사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예,
저 차 지금 시운전도 해보시니까 지금 그러니까 차 상태는 조금 어떠신 것 같아요?
차는 뭐, 저 겉에로 안 맞는, 겉에 뭐, 차 상태는 뭐 다 비슷하지 않나요, 솔직히?
네. 겉에 조금 외관상에, 예. 그렇죠. 근데 40만 정도 탔으면 어느 정도 지금 저도 봤지만 누유가 심각한 정도는 아니고,
저는, 예. 아까 누유, 앞에 엔진 그쪽에 누유되는 거.
예, 실누유예요 그런 거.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뭐 그 정도 키로수면은 그렇죠.
아무튼, 눈에 보이는 건 그거하고, 제일 문제가 이제 10만 킬로 차이 나는 거에 대해서 가격을 좀 조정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저 부분 같은 건 이제 제가 특별하게 보이는 부분은 판넬하고 뭐 그런 쪽에 이제 칠 들어가고 도색 정도 들어가고, 그리고 양횡다 쪽에 다 도색을 하셨어요.
예, 예. 이쪽에 보니까 이 찌그러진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백판넬이 나가셔가지고 백판넬도 이제 그 수리가 들어갔으니까 저 차는 굳이 따지면 이제 백판넬 사고차기는 해요.
예, 예, 맞아요. 예.
예, 그거는 조금 참고를 하셔야 되고 사장님도 뒤에 받쳤어요.
예, 뒤에서 받친 거니까.
백판넬이 무슨 뜻이에요? 후미 쪽
뒤에 이렇게 받친
그렇죠.
뒤에 다 막았다는 얘기인가요?
거예요.
그러니까 차가 이렇게 프레임이 이렇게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범퍼가 그 다음에 여기에 있어요.
예.
요것만 교체하면 사고차가 아닌데 받치면서 여기를 자른 거예요.
아,
이 프레임 자체를 잘랐기 때문에 그래서 사고차로 들어가는 거고요.
예,
이 프레임이 이쪽이 나갔어요. 그리고 뭐 양 휀다나 이런 거는 그냥 도색 정도 했기 때문에 단순 조정 정도는 들어갔지만 이 뒤에가 잘려서, 근데 이제 차 중에 가장 사고차 중에 가장 경미한 거는 이제 쪽 백판넬 쪽이거든요.
예,
왜냐면 차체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는 않아요.
음,
그래서 요거는 조금 참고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 계약금, 중도금, 잔금에 대해서 조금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자, 오늘 거는 게 이제 계약금이에요. 계약금은 이제 양수자가 선지급을 하는 형태고요.
네,
그리고 이제 중도금이고 이제 잔금이에요.
네, 네.
그 중도금은 이제 서류 접수 시에 들어가요.
음.
원래
원래 아, 저 뭐야.
서류 접수 확인하고요. 미비한지 안 한지.
접수 확인 후. 그 다음에 잔금은 허가 완료 시
음,
잔금이에요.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중도금은 서류가 접수 들어가면 서류가 있어야 돼요. 사장님 서류도 있어야 되고 사장님 서류도 있어야 되고, 그걸 만나서 제가 구청에다 접수가 들어가면 완료, 접수가 완료되었습니다. 사장님한테도 보여드리고 사장님한테도 보여드리면 사장님이 이 사장님한테 바로 송금을 하는 형태예요.
예, 예,
그거 괜찮으세요? 그렇게?
그럼,
네, 그렇게 괜찮으시다고 하셨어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잔금이에요. 잔금은 이제 허가가 떨어져요.
음,
허가가 떨어지면 사장님이 이분한테 돈을 보내줘야 되는데, 허가가 난 상태까지는 그러면 사장님 이전이 완료가 된 거잖아요.
예.
근데 사장님은 무기가 있어요. 차나 잔금을 안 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차나 그 인감증명서, 자동차 매도용 인감증명서, 이 두 가지의 열쇠를 사장님이 가지고 계세요.
그렇죠.
잔금을 받고 그거를 전달을 해주시면 돼요.
아, 그 매도인 인감증명, 그거는 제가 받아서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거는?
그럼 그건 저희가 다 행정 업무 봐드릴 거니까.
어,
그 서류 이제 허가 서류 좀 들어가야 돼.
예, 서류가 있어야지만 사장님 명의 이전으로 이 등록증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요.
아,
허가가 완료가 되었다는 건 운수사업 면허권이 이전은 되었어요.
번호판만 이전이 된 거고,
번호판이 아니고 면허권만.
면허,
면허권이요?
그쵸.
아,
예, 면허.
엄밀하게 따지면 번호판이랑은 조금 다르죠. 면허권이 이전은 됐지만 그 면허권이랑 차량이랑 소유권을 맞춰야 되잖아요.
예, 어, 예.
근데 차는 아직 사장님 거지만 면허권은 이제 이전이 됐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은 차를 제외한 나머지 면허권이 나한테 넘어오고, 마지막에,
이 서류로 해서.
여기가 지금 이때가 제일
예,
좀, 예.
과도기적인 딜레마적인 부분이란 말이에요. 면허권은 사장님 거고 차는 지금 사장님 거인 상태인 거예요.
예, 예, 예,
허가가 완료 났을 때. 그러면 온전히 이제 사장님 걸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예,
잔금을 주고 사장님은 차량과 차량을 이전할 수 있는 서류를 줘야 되는 거예요.
이전.
예,
그 서류까지 사장님이 받아서 완료를 시켜야지만 사장님은 그 면허권을 온전하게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렇게까지 처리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 차까지는 잔금 치르시기 전에 중도금까지 지불하면 사장님은 차까지 줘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차량까지 보유를 하고 있어라 라고 하고 잔금 완료하면 저한테 그 자동차 매도용 인감 그거를 저한테 보내주셔서 그거를 받은 다음에 차량 이전까지 완료를 하면
이전, 이전.
그때, 예, 그때 마지막에 이제 매도형 인감증명서 갖고 오시고
업무가 끝나는 거예요.
예.
그렇죠.
되는 날 이렇게 만나서 커피 한잔 하시고 바로 계좌 이체 시켜드리고 서류 받고 그러면은 끝나는 거네요, 사장님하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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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돼요. 예, 그렇게 해도 돼요.
여기 중도금 내고 잔금 날 때 차량 인도하는 거 아니?
그렇죠.
잔금날, 그러니까 잔금날 인도하는 게 원칙이긴 하나 사시는 분도 차량을 먼저 인수해서 수리를 하고 뭐 이러실
잔금 받고.
음, 음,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를 조금 봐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음.
그러니까 잔금 치른 다음에 자동차 이전하고 자동차 이전 서류까지 주는 게 원칙이기는 해요. 그렇게 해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차는 제가 언제 인도받나요?
잔금 날짜가 기준이긴 하나 그거는 이제 얘기하셔가지고 아 조금 차량은 제가 조금 일찍 받을 수 있을까요?
예. 지금 수리,
해가지고
기간이 어느 정도 이렇게 이 기간이 어느 정도 돼요, 그게?
이게 요 서류는 서류 접수할 거니까 서류 준비하시는데 얼마나 걸리세요?
예, 그건 알고 있어요. 아, 저, 그, 건강보험만 남았어요.
그것만 건강진단서만 남으셨다면서요?
예, 월요일 날 받았는데 아마 내일이나 늦어도 모레까지는 받을 수 있으니까.
아, 예. 그러면은 뭐 금요일이나 월요일이네요. 금요일이나 월요일 정도 되시고요. 중도금 날짜가
음.
오늘 수요일.
예. 뭐 28일 정도 되겠죠? 늦어도?
중도금은 28일로 하고 잔금은
예. 잔금 날짜는요, 3월 14일 정도가 돼요. 3월 14일. 잔금 날짜. 이렇게 해가지고 진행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 해가지고 진행하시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사장님 괜찮으시죠?
그렇게 하면 이 좀 내가 잔금 날 때까지 가지고 있으면 안 될까? 차를? 그래, 그래.
하겠습니다. 가격 8,250이고, 자, 그러면 여기서 중도금은, 계약금은 얼마 하실 건가요?
계약금은 뭐 한 200만 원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 10%예요.
그렇죠. 계약금은 원래 10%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10%예요, 기본이. 10%, 50%, 아, 10%, 50%, 40%.
그러니까 개인 택시 상례상 1,000만 원에 3천만 원 이렇게 하기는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뭐 조율을 하시기 나름이기는 하니까.
그 중도금 몇 프로예요, 그럼?
그러니까 중도금 3천만 원.
50%.
그래가지고 요거 두 개 합쳐서 거의 50% 정도 이렇게 되게끔 계약금 잡아가지고.
아, 그럼 되겠네요.
예.
잠시만요. 그러면은,
그리고 나머지 잔금이 4,250 되겠네요. 이렇게
그렇죠. 그 계약금 800 걸을게요.
800 그렇게 이렇게 하시고 중도금을 3,200 하세요.
네. 800 하고, 중도, 아니, 그냥 3000 하고, 계산하기
그러면. 예.
아니, 3200, 500, 아니, 50%라는 게 이렇게 10%, 50, 40%, 50% 이렇게 하는 거예요.
쉽게. 네, 3200, 그렇게 하죠.
그래.
네.
아, 그렇게.
그렇게 하시고, 예, 뭐.
뭐, 거기서 거기는 뭐 별 의미도 없으니까.